오! 야, 켰다. 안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지금 숙소예요. 지금 제 침대고요. 어, 뭘 자컨에서 보실 수도 있는데 여기 뭐 제 친구가 있고 함께 하고 있는 거예요. 함께 하, 하고 있어요. 네, 여러분 또 저도 식사를 또 좀 해야 되는데 일단 어제인가? 어제인가? 오늘인가? 어, 어, 어제? 오늘? 아무튼 <laughs> 일본 갔다 왔는데 간식 좀 사와가지고 음! 이게 맛있더라고요. 터프. 되게 뭔가 쫄깃해. 부모님 보내주신 약간 똠얌 쿠키. 어우, 진짜 대박. 그냥 완전 음. 새로운 친구예요. 스시, 스시. 매우 말랑해요. 은근 뭔가 좀 No problem? 숙소 와이파이 안 좋죠. New Year's resolutions. 일단 무대, 무대를 잘 하는 거랑 좀 건강하게 활동하는 거 그런 거 같아요. 그냥 건강하게 지내는 거, 그리고 무대 잘 하는 거, 더 잘하는 거, 그거가 두 개인 것 같아. 어? 배달 또 왔나? 잠깐만. 갔다 오겠습니다. 하! 이거 뭐지? 휘핑크림이다. 오케이. 호떡! 망고 요거트 스무디야. 이야, 좋다. 좋다. 나도 배고파. 음. 여러분, 거침없이 드세요. 새해잖아요. 새해 시작이잖아요. Cheers, everybody. Cheers. 건배. 어, 맛있다. 먼저 호떡 먹어야 되겠다. 에브리바디 호떡, 호떡 타임. 어우, 따뜻해. 우와, 따뜻해. 이야, 이야.
음. 제가 호떡을 시킬 때마다 아이스크림을 추가해요. 휘핑크림까지. 그래서 이렇게 찍어서 먹는데 여러분 알 수도 있지만 아 모를 수도 있는데 제가 그 뜨거운 거랑 차가운 거 같이 먹는 게 매우 좋아해요. 인간 참 많이 발전했다. 이런 음식까지 만들더니. 합격. 끝낼 줄 알았죠? 두 개예요. 호떡 두 개예요. 와우 와우 와우. 시장 가서 할머니 만든 호떡 뜨겁게 먹고 싶다. 잘 먹었습니다. 음, 이번에는 좀 짠 음식으로 하는데 하나는 약간 디저트. 근데 디저트로 열었어요. 이 약간 오프닝을, 호떡을 이렇게 오프닝을 시켰어요. 이제는 감자 모짜볼이에요. 이거랑 케첩. 진짜 같이 같이 박수를 치세요. Let's go! 맛있습니다. Do you put cheese in your ramen? 상황마다 달라요. 뭔가 통파 신라면, 퉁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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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파, 통파. 아무튼 그 약간 로제의 비빔면 같은 걸로 이렇게 만들어 놨을 때 그런 거는 치즈 추가를 해요. 그리고 어떤 치즈인지도 상황마다 달라요. 스트링 치즈 추가할 때도 있고요. 약간 그냥 체다 치즈 추가해서 마실, 맛있을 때도 있어요. 약간 예를 들어서 그날 갑자기 부대찌개 먹고 싶어요. 그러면 막 신라면 이렇게 넣고 치즈, 체다 치즈 두 장 이렇게 해서 옆에 이렇게 소시지랑 스팸이랑 마늘 이런 저런 거 이렇게 추가를 해서 끓여. 그러면 와우! 기가 막힙니다. 아시죠? 근데 뭔가 음식 설명도 더 잘 해지는 것 같다? 저는 은근히 알고리즘에 수학 선생님 쇼츠 많이 떠가지고 그런, 그래서 그런지 설명 좀 더 잘 해지는 것 같아요. 그 약간 파리바게트 크림치즈 발라서 땅콩버터도 바르고 막 잼도 바르고 막 먹는 그것도 봤는데 삼겹살도 봤고 카레, 카레도 봤고 대부분 다 본 것 같아요. 두바이 초코. 아, 요즘 그 사람 말하는 두쫀쿠. 두바이 쫀득 쿠키요. 진짜 솔직하게 말하자요. 살짝 살짝 overhype. 살짝 매우 살짝. You know? 약간 트렌드잖아요. 트렌드. 한번 try 했어요. Try를 해봤는데 사람들 얘기하는 것처럼 막 와 너무 맛있다 이거 이거까지는 아니긴 해요. 어 맛있다 이 정도? 뭔가 요즘 막 이 두, 두쫀쿠가 아홉 개 시켰는데 육만 원? 막 이렇게 나온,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비싸요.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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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싸요. 근데 약간 부정하는 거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뭐 라부부 귀엽잖아요. 귀엽잖아요. 몬치치 귀엽죠. 귀여워요. 근데 막 우와 우와 이 정도가 아니죠. 그냥 음 귀엽다. 음, 음. 이 정도? 요즘 또 다른 트렌드가 스, 생겼어요? 맞다, 그거 있다. 그 요즘 인형인데 진짜 이빨 나오는 그런 인형 있더라고요. 그런 인형이 어떤 점에서 귀여워요? 근데 이빨 진짜 있는 거가 좀, 좀 안, 안 되는데. 이해가 잘 안 되는데. 유행 못 따라가요. 어, 안 돼요. 너무 빨라요. 저는 여기서 패트릭 스타의 에어팟 케이스 있거든요. 음, 음. 이 친구도 있어요. 아직 더럽히지 않았어요. 아직 깨끗해요, 이 친구가. 제가 그때 제가 기억나는데 옛날에 갑자기 얘기하다가 성현이랑 건호 있었던 자리인데 이렇게 얘기하다가 옛날 인스타그램이 갈색이었던 게 기억나세요? 이렇게 갈색 약간 포로, 폴라로이드 카메라처럼 되어 있는 옛날 인스타그램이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얘기했는데 얘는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바로 느꼈죠. 와, 인스타그램 옛날 갈색인 걸 몰랐다고? 이런 거. 나이도 한 살 먹었습니다. 여러분이랑 같이 나이 먹는 거예요. 같이 늙어 가는 거고. 아시죠? 같이 화이팅 하시죠? 진짜 나이 먹는 게 쉽진 않아요.
근데 또 좋죠? 좋죠. 도라에몽도 또 좋다. 근데 도라에몽 영화가 너무 너무 그냥 아, 이렇지 않아요? 도라에몽 시리즈 볼 때 괜찮은데 영화 볼 때마다 그 보기 전에 좀, 좀 마음적으로 좀 준비를 해야 돼요. 마지막 할 때마다 좀 아니 왜 도라에몽 보는데 눈물 이렇게 많이 나요? Anyways, 더 얘기하면 또 너무 늦을 것 같으니까 원래 원래 십 분만 키려고 했는데 얘기하다가 한 시간 돼버렸어요. <laughs> 아무튼 여러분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또 건강한 해 되도록 그냥 프레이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 또 뭐 새로운 것도 많이 준비하고 있고 이천이십육 년 되게 재밌을 거예요. 또 우리랑 같이 이천이십육 년 삶을 즐기자고요. 오케이? 여러분, 이만 제임스였다. 바이바이. 바이바이. 음.